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추세헌터입니다. 지금 원익홀딩스가 39,000원을 돌파하면서 전고점을 다시 한번 뚫어주고 시원하게 매물대가 없는 위쪽으로 올라가 줄 것 같은데 한번 수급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최근에 23일부터 24일 동안 주가가 급등하던 시기에 자, 외국인들의 영향이 상당히 컸습니다. 외국인들이 100만 주 이상 매수를 하면서 주가를 상승시켰고 외국인이 이렇게 방향을 잡았을 때 개인은 위에서 좀 털어내는 흐름입니다. 19일부터 26일까지 장중 누적으로 보면요. 개인은 10만원대 정도, 10만 주 정도 매수를 하고 있고 외국인은 100만 주, 기관까지 5만 6천 주 이렇게 소폭 매수를 하고 있는데요. 세부적으로는 금융투자가 지금 5만 3천 주 대부분이고 그 연기금도 1만 주 정도 지금, 사모펀드도 1만 주 정도 들어와 있습니다. 또 12월 전체로 봤을 때는 연기금도 지금 1만 주 이상 매수를 하고 있는데요. 지금 데이터가 19일부터 제가 체크를 해둔 거라서 그렇습니다. 자, 반면에 체크포인트가 기타 법인 물량인데요. 기타 법인이 누적으로 74만 주를 던지는 중이라서 위에서 매물이 계속 나오는 구조입니다. 자, 정리를 하자면 외국인 매수세가 지금 계속 유지가 된다고 하면은 추세가 이어질 가능성이 정말 높다고 생각을 하고, 반대로 외국인의 매수가 둔화가 되고 기타 법인의 이 매도세가 지속이 된다면 변동성이 커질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대형주가 주춤한 사이 원익홀딩스가 역대급 수주 공시로 시장의 시선을 강탈했습니다. 자, 역대급 선물이 도착을 했는데 바로 원익홀딩스가 글로벌 가스 거물 린데코리아로부터 3천억 가까운 규모의 초대형 수주 계약을 따냈다는 소식입니다. 자, 이번 계약은 연매출의 무려 46%에 달하는 규모로서 단순 장비 납품을 넘어서 설계부터 시공까지 책임지는 EPC 턴키 방식이라는 점에 주목을 하셔야 됩니다. 이는 원익홀딩스의 기술이 글로벌 표준을 넘었다는 강력한 증거가 되겠고요. 여기에다가 850억가량의 선급금을 확보를 해서 자금 흐름에 지금 날개를 달았고요. 28년까지 3년이 넘는 안정적인 먹거리를 확정 지었습니다. 자, 불확실한 시장에서 숫자로 성장성을 증명한 지금 원익홀딩스, 이제 반도체 가스 인프라의 진짜 주인공으로 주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원익홀딩스 최근에 공매도 흐름을 보시면요. 최근 급등하는 흐름 속에서도 공매도 매매 비중이 1%가 되지 않습니다. 자, 이게 왜 중요하냐면 공매도는 보통 주가 하락이 확실하다고 판단이 될 때 가장 먼저 붙는 세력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렇게 공매도가 없다는 건 하방을 확신하는 세력이 없다는 뜻이고요. 악재 가능성이 낮다는 신호입니다. 특히 실적 바닥 통과 구간이나 수급이 모이기 시작하는 초입에서는 공매도가 먼저 사라지기 마련입니다. 게다가 지금 증권사별 매매 동향 차트를 보시면요. JP모건에서 최근에 10일 동안 원익홀딩스를 꾸준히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11만 주 정도 매수를 하고 있는데, 자, 이게 왜 중요하냐면 JP모건은 단기 트레이딩으로 들어오는 창구가 아니죠. 기업의 가치와 사이클을 보고 미리 자리를 잡는 글로벌 기관입니다. 특히나 이 JP모건이 매수를 할 때는 주가가 충분히 눌린 구간 아니면 아직 시장이 관심이 크지 않을 때 조용히 물량을 모으는데, JP모건의 10일 연속 매수는 지금 가격대에서 중장기 가치가 충분히 보인다라는 거죠. 자, 이런 시그널로 보시면 됩니다. 지금 이거는 단기적인 이슈가 아니라 수급이 먼저 움직이는 바닥의 신호입니다. 자, 그리고 원익홀딩스는 단순한 지주사가 아닙니다. 핵심은 바로 반도체 장비나 산업가스, 로봇 신사업 이렇게 세 가지 축으로 움직이는 그림인데요. 자, 올해 3분기 매출 한번 보시면요. 반도체에서 1,800억, 그리고 가스에서 2,300억, 신사업에서 330억입니다. 총 매출이 4,700억 정도인데 이 중에서 가스와 장비가 90%를 지금 차지를 하고 있습니다. 즉 기반인 반도체나 가스 쪽은 탄탄하고 빠르게 신사업이 성장 중인데요. 신사업 쪽 한번 보시면요. 2, 3년 안에 이게 실질적인 성장 동력으로 자, 반영될 가능성이 상당히 큽니다. 자, 2년 만에 21억에서 330억으로 이렇게 재작년 대비해서 15배가 성장을 했고요. 아직 전체 매출의 7% 수준밖에 되지 않습니다. 자, 이게 이제 계속해서 성장을 해준다면 전체 매출 비중의 20%가 넘을 텐데, 이렇게 되게 되면 시장은 성장 기업으로 원익홀딩스 평가를 전환합니다. 자, 25년 기준으로 BPS가 12,800원대입니다. 원익홀딩스. 자, 기업 단계에 따라 PBR이 성장기에는 10배까지도 갈 수 있는데요. 자, 고성장 구간에 PBR을 10배를 적용을 하게 된다면 주가가 원익홀딩스 13만원대까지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섹터 multiple 개선과 성장 프리미엄이 겹칠 때 로봇주에서 흔히 나올 수 있는 레벨입니다. 자, 클로봇이나 뭐 그런 로봇주 같은 경우는 최소 PBR이 뭐 지금 15배 이상 올라가고 있고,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50배까지도 가고 있습니다. 대기업의 M&A 같은 뉴스 하나 터져주면은 충분히 자, PBR 50배까지 15배 이상 갈 수 있는 거죠. 자, 현재 원익홀딩스의 PBR은 4배도 되지 않습니다. 네, 3, 4배 사이로 움직여주고 있어요. 네, 그리고 여러분 영상 보고 샀는데 물리신 적 있으시죠? 근데 댓글 보면 감사합니다, 뭐 수익 냈습니다 이렇게 하시는데 왜 나만 마이너스일까 궁금하지 않으세요? 자, 이유는 딱 하나, 타이밍인데요. 유튜브 영상 찍고 편집하고 올리는 그 몇 시간 동안은 이미 시장이 변해버릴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이 영상을 보는 그 순간 이미 근데 텔레그램 방에 계신 분들은 높은 확률로 수익을 실현하고 나오고 있습니다. 자, 정보는 속도가 생명인데요. 자, 남들 다 아는 뉴스 보고 들어가면 늦습니다. 제가 텔레그램에서 실시간으로 지금 매수 타점, 손절가, 목표가까지 전해드리고 있고 진짜 알짜배기 정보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거를 장중에 실시간으로 받아보시는 거랑 저녁에 영상으로 보는 거랑 계좌 수익률이 같을 수가 있을까요? 영상에서 말할 수 없는 민감한 정보들, 급변하는 시장 상황에 맞춘 긴급 대응 전략, 이거는 오직 텔레그램에서만 가능합니다. 제가 오늘 오전에 추천드린 재영솔루텍, 12월 26일에 추천을 드린 재영솔루텍이 지금 자, 목표가 4,000원 이미 도달을 했습니다. 네, 다행히 손절 라인까지는 터치를 하지 않고 바로 목표가로 도달해주면서 수익이 12월 26일에 났는데요. 자, 이렇게 유튜브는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는 곳이고요. 텔레그램은 실제로 돈을 버는 실전입니다. 자, 고민하는 지금 이 순간에도 타점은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텔레그램 입장 방법은 여기 있는 제 번호로 문자로 텔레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입장 링크 문자로 보내드릴 거고요. 광고도 아니고 유료도 아닙니다. 구독자 이벤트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남들보다 한 발 먼저 움직이는 게 뭔지 들어오시면 바로 느끼시게 될 겁니다. 자, 그리고 앞으로 올 상승을 미리 예측하는 기술적인 지표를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이것은 시스템적으로 설정한 눌림목 매수 타점인데요. 이 신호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 매수 신호 뜨고 난 뒤로 계속해서 주가가 올랐던 적이 있죠.
지금 카카오 차트로 넘어왔는데요. 보이시는 이 화살표는 여러 기술적인 조건, 수급 분포, 체결 강도 등 다양한 요소를 조합을 해서 자동으로 판단하게 만든 시스템 도구인데, 장 시작과 동시에 이 알고리즘이 매수 신호를 포착하게끔 설정을 해 두었는데, 이 신호가 나오고 제 탄력을 예측대로 받은 순간 주가가 상승하게 되는데, 지금 이때는 41%, 이때는 3.7%, 이때는 15% 정도 이렇게 제 예측대로 탄력을 받아서 상승을 해줍니다. 만약에 5일 근처로 5일에서 10일 사이에 주가가 크게 오르지 않을 경우에는 본전이나 마이너스 3에서 5%가 나더라도 손절을 하게 되는데, 이런 일 또한 최대한 적게 만들기 위해서 계속해서 업데이트 되고 있고, 제 방송 보시면 아시겠지만 10번 중에 한두 번 정도밖에 되지는 않습니다. 주식에는 다양한 투자법이 존재하지만 이런 시스템적인 타겟만으로도 원칙만 제대로 지켜준다면 안전하게 돈을 벌고 불리실 수가 있습니다. 그 원칙이 뭐냐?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 정확하게 지켜야 된다는 것이죠. 자, 이건 다른 종목을 보셔도 똑같은데요. 삼성전자로 넘어왔습니다. 삼성전자 어떻게 됐냐? 이때 6%, 이때 7.4%, 9.3%, 16% 이렇게 상승해주고 최근 3일 전에 매수 신호 화살표 다시 한번 떴습니다. 이 화살표 임의로 찍은 게 절대 아닙니다. 옆으로 계속 차트를 넘겨보시면 화살표 계속해서 보여줍니다. 눌림목 구간에서 정확하게 화살표가 계속해서 나타나 줍니다. 자, 이렇게 향후 5영업일 근처로 해서 화살표가 뜨고 난 후로 주가는 계속 올라주는데, 최근에 또 나왔는데 아직 5일에서 10일이 안 됐으니까 더 지켜봐야 됩니다. 이 매수 신호는 매일 뜨는 게 아닙니다. 매주 뜨는 게 아니고 특정 구간에 눌림목이 정확히 일치가 됐을 때 나타나게 됩니다. 최근에 매수 신호 삼성전자 7월 16일을 예를 들어서 한번 살펴보시면 체결 강도로 한번 보실 텐데 7월 16일에 체결 강도 자체가 100% 이상입니다. 이 근처로 해서. 그래서 주가가 계속해서 68,000원까지 단기간에 올라줍니다. 매수세가 본격적으로 몰리면서 거래량도 급등을 해주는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는데, 이런 패턴은 보통 세력이 본격적으로 물량을 모으기 시작하는 그 예비 신호다라고 해석을 간단하게는 하시면 됩니다. 이 매수 신호는 단순하게 차트상의 우연이 아니고 강한 매수 우위 수급 플러스 거래량 폭발 예측이 동반됐기 때문에 의미가 있는 겁니다. 단타 스윙으로 가장 먹기 좋은 패턴입니다. 자, 제가 이번에 유튜브를 막 시작을 했다 보니까 시청자분들 구독자로 전환시키기 위해서 뭘 하면 좋을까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 이런 이벤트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앞으로 매수 신호가 뜨는 순간 문자로 실시간 알림을 보내드리면 어떨까요? 대신 조건이 딱 하나 있습니다. 시청자분들 제가 수익 내도록 도와드릴 테니까 저 딱 하나만 도와주시겠습니까? 지금 제 유튜브 구독 버튼만 좀 눌러주세요. 그거면 저는 됩니다. 그리고 제가 매수 신호 알람 보내드리려면 시청자분들 연락처 알아야 되겠죠. 제 번호로 구독 문자, 구독했다고 인증 문자 보내주시는 겁니다. 그러면 저는 제 구독자인 걸로 알고 매수 신호 타점이 떴을 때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영상 보시는 종목명도 함께 적어주시면 너무 좋겠죠. 아마 지금 이거 보시는 분들 중에 이런 생각하실 분들도 계실 겁니다. 아니, 이걸 왜 공짜로 주지? 이러실 수 있습니다. 뭐 요즘 세상에 공짜면 뭐든 의심부터 하게 되니까요. 근데 여러분, 저는 유튜버입니다. 유튜브 하게 된 이상 유명해지고 싶습니다. 유명해져서 요즘 인스타그램 보면 부자들 정말 많은데 저도 유튜버로 인플루언서가 돼서 그 유명세를 토대로 시장에서 이름을 한번 남겨보고 싶습니다. 그렇게 되면 제가 더 발전 가능한 파이도 커지고 제 영향력으로 할 수 있는 일이 무궁무진해집니다. 그게 제 꿈이자 미래입니다. 근데 제가 유명해지려면 제 분석으로 구독자분들에게 수익을 안겨줘야만 하는데 저도 그걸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아직 유명하지가 않죠. 그래서 돈 주고 사야 되는 이런 정보를 무료로 풀어버리겠습니다. 이런 컨셉으로 구독자를 늘리고 싶습니다. 한 번만 구독해주시면 저 정말 갖은 노력 다 하고 있습니다. 매일 매매일지 인증도 하고 그리고 연도별 수익 인증까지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까지 간절하게 신뢰를 위해서 노력하는 사람 찾기 힘들 겁니다. 감히 제 생각에 이 영상 보신 분들은 정말 행운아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기회는 준비된 사람에게 먼저 갑니다.
지금이 바로 그 순간일지도 모릅니다. 종목명과 원하시는 종목명과 구독 문자를 꼭 남겨주시고 제 유튜브도 구독을 꼭 좀 해주세요. 서로 윈윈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계속해서 강조하고 싶은 부분, 영상마다 매수 매도 타이밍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강조하고 있는데 한 가지 전략적으로 팁 하나 드리겠습니다. 자, 스윙이나 단타를 하실 때는 일정 수익 구간마다 분할 매도 하시는 것도 굉장히 안정적인 전략이기 때문에 기본 전략으로 권장해 드립니다. 자, 간단하게 예를 들어서 엘컴텍이라는 종목이 있는데 이 종목 등락이 엄청나게 심하죠. 근데 이때 우리가 분할 매수 타이밍 진입 신호 나왔죠. 이때 진입하고 만약에 아 불안하다, 이 전문가 못 믿겠다 싶어서 2, 3일 뒤에 다시 한번 또 매수를 해줍니다. 그리고 수익 난다 싶어서 이때 또 1차 매도를 합니다. 그리고 이때 또 2차 매도를 해요. 그러면 제 매입 평균가는 이 정도가 되는 것이고 매도 평균가는 이 사이 이 정도가 되는 거죠. 그럼 수익 자체를 이렇게 안정적으로 실현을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때도 매수 타이밍 떴는데 매수 신호 타점 떴는데 이때 1차로 들어가고 만약에 이때 2차로 들어갔다고 쳐요. 그리고 매도는 이때 1차 매도, 2차 매도 했다고 칩시다. 그러면 중간이 우리가 실제 매도한 평균가가 될 것이고 이때가 평균 매입가가 될 겁니다. 아무리 높게 샀다고 하더라도 이전에 저점에 또 샀기 때문에 안정적인 평균 매입가와 안정적인 분할 평균 매도가가 발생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하시는 분들은 분할 매수 매도를 필수로 가져가셔야 됩니다. 자, 예를 들면 5% 수익 1차 매도, 그리고 10% 수익 2차 매도 이런 식으로 가져가시는 것도 상당히 좋은 방법입니다. 다만 중장기적으로 크게 가져가시고 싶으신 분들 제가 방송에서 말씀드리는 목표가를 참고하셔도 좋습니다. 결국에 중요한 건 어떻게든 수익을 내는 것이고 손실을 안전하게 줄이면서도 상승 흐름을 끝까지 가져가는 게 중요한데요. 22년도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에 실린 연구에 따르면 분할 매수, 분할 매도를 한 투자자가 전체 수익률에서 안정성이나 손실 회피, 장기 생존율 모두에서 우위를 가졌다라고 분석이 되어 있습니다. 자, 제 매수 타점 신호 받으시면 제가 매도 타점도 공유를 따로 해드리지만 보수적이신 분들 또는 저를 못 믿겠다라고 하시는 분들 제가 추천하는 종목들 분할 매수, 분할 매도를 통해서 수익 창출하셔도 좋습니다. 아니면 꾸준히 제 방송 보시면서 수정되는 목표가가 있는지 참고해 봐 주시면 되겠습니다.